조율. 지금 사랑하는 사람과 살고 있습니까? 몇 년 전 나왔던 영화 제목이다. 젊은 두 부부가 서로 상대방 배우자에게 끌리는 아슬아슬한 내용이었다. 재미는 없었지만 제목이 인상적이었다. 중년 부부들에게 같은 질문을 하면 어떤 답이 나올까? 대부분의 부부들은 말한다. 한때는 그 사람이 없으면 죽을 것 같았는데 지금은 그 사람 때문에 죽을 것 같다고. 그게 현실이 아닐까? 사랑의 빛깔은 다양하다. 뜨거운 핏빛 사랑부터 가슴 아픈 잿빛 사랑까지 모두 다 사랑이다. 이십 대에는 핑크빛 사랑을 꿈꾼다. 누구나 왕자와 공주를 만날 것 같은 환상 속에 살았다. 핑크빛이었던 사랑은 결혼과 함께 점차 퇴색돼 갔다. 대학을 졸업하던 해 소개를 받고 삼 개월 만에 결혼을 했다. 어린 나이였지만 어떻게 그렇게 아무 생각이 없었는지. 직장 초년병이었던 남편은 선을 보고도 바빠서 몇 번 만나지도 못했는데 벌써 나의 아버지한테 결혼을 하겠다고 말했다. 요즘처럼 프로포즈가 중요한 때도 아니어서 청혼도 받지 못하고 어른들끼리 날을 잡은 것이었다. 몇십 년 함께 살다 보니 서로 적응해갔고 차츰 믿음이 생겼다. 이런 것도 사랑이려니 생각하고 살았다. 지금은 아니라도 사랑해서 결혼했을 거 아니야. 아니, 그냥 했어. 사람들 질문에 내가 너무 무심하게 대답해서였을까? 묻는 사람마다 당황했다. 남들이 사랑해서 사는 거 아니면 왜 사는 거냐고 물어볼 때마다 고민 끝에 나는 겨우 답을 찾았다. 의리로 산다. 맞지 않는 부분도 있고 힘들 때도 많았지만 한 번 맺은 인연이니 노력하면 어떻게든 사라지지 싶었다.
가보지 못한 길에 대한 미련은 누구에게나 있다. 지나간 일을 잘 후회하진 않지만 한 번도 연애를 못 해본 나에게 연애 결혼은 어떨까 하는 궁금증이 남아있었다. 연애 결혼에 다정하게 사는 부부들을 보면 부러울 때도 있었다. 그런데 평생 함께 살아도 어린 시절 입맛은 맞춰지는 게 아닌가 보다. 친정 아빠는 생김을 그냥 구워서 간장에 찍어 먹는 걸 좋아했는데 엄마는 항상 기름을 발라서 소금 살짝 뿌려 구워주셨다. 아빠는 그냥 구워달라는데 그게 뭐가 어렵냐고 불평을 했고 엄마는 더 맛있게 해주는데 웬 타박이냐고 야단을 하셨다. 그 언쟁은 식탁이 김이 올라올 때마다 내가 집을 떠난 후에도 계속됐다. 친정 엄마는 황해도 연안, 아빠는 경상도 포항이 고향이다. 엄마는 월남에서도 가회동 한옥에 살던 부잣집 딸이었고 아빠는 포항에서도 더 들어간 산골의 가난한 집 아들이었다. 너무 다른 문화적 환경을 가지고 어떻게 연애를 했는지 모를 노릇이었다. 어릴 때 부모님이 싸우는 게 싫어서 그냥 한쪽에 맞추면 되지 않나 싶었다. 지금 생각해보면 부부 생활에는 그렇게 작은 것도 포기할 수 없는 많은 이유들이 숨어 있지 않나 싶다. 일반적으로 부부는 무조건 맞춰 살아야 한다는 강박관념이 있는 것 같다. 사랑해서 결혼했으면 최대한 양보하고 조화를 이루어 살아야겠지만 다른 사람을 내게 백 퍼센트 맞출 수는 없다. 사람은 모두 다르기 때문이다. 부부라도 서로 다른 것을 인정하고 존중해가며 살았으면 좋으련만. 나와 같이 만들려는 고집으로 싸우고 안 맞는다고 헤어지기도 한다. 똑같이 맞추느라 싸우지 말고 한꺼번에 맞추느라 지치지 말고 사는 동안 틈틈이 조율해가며 살면 어떨까? 의리로 사는 부부라도 우리만의 조율 방법은 있었던 것 같다. 나는 남편과 말하다 싸울 수밖에 없는 큰 일이 있으면 편지를 썼다. 편지에 답장은 없었지만 남편은 느낀 점이 있는 것 같았다. 남편이 집에 와서 회사 일로 짜증을 부리거나 괜한 트집을 잡으면 나도 스트레스가 쌓였다. 매일 싸우기 싫어서 한동안 참았다가 폭발한 적도 있다.
오래 살다 보니 언제부턴가 남편도 그 눈치를 알게 됐다. 내가 폭발하기 직전 꽃을 한 다발씩 사갖고 들어오기도 했다. 그러면 우리는 말없이 넘어가곤 했다. 베토벤 현악 사중주 십사 번은 칠 악장까지 쉬지 않고 연주한다. 베토벤이 그렇게 써놓았다. 중간에 절대 쉬지 말라고. 무슨 생각으로 쉼표 없이 계속 연주하도록 요구한 걸까? 다른 곡들은 악장 사이 잠시 숨을 돌리고 예민한 현악기들은 다시 조율한다. 그런데 칠 악장까지 사십 분 넘게 계속 연주하려면 현은 늘어지고 음도 달라진다. 그렇게 흐트러진 악기로 사중주를 하려면 연주자들은 서로 맞추기 위해서 극도의 긴장 상태로 노력해야만 한다. 네 명이 함께 연주하는 것도 쉽지 않은데 음이 잘 맞지 않는 현악기로 서로 맞추려면 얼마나 어려울지 상상하기 힘든 일이다. 조율 없이 사십 분을 연주하는 것도 힘든데 조율 없이 살아가는 인생 사십 년은 어떨까? 평생 그렇게 긴장 상태로 살 수는 없을 것이다. 살기에 바빠 여유 없이 젊은 날을 보내고 나면 중년이 돼서 삐걱거리기 시작한다. 이십여 년 다른 삶을 살다가 함께 해야 하는 부부 관계에선 더욱 그렇다. 완전히 틀어져 버리기 전에 부부 사이도 다시 틈틈이 조율해가면서 살면 그런대로 살만하지 않을까 싶다.